너무 솔직하네. 응? 아니, 너의 몸의 반응이 너무 솔직해서 거짓이 하나도 없이 전부 다 솔직하게 반응하잖아. 이쪽을 스치면 이쪽이 반응하고 반대쪽을 스치면 또 여기가 반응하고. 간지러움을 많이 타서 그런 건가? 아니면은 잘 느끼는 건가? <laughs> 간지러운 거 맞아? 내가 너무 간지럽게? 난 뭐 한 게 없는데. 나는 그냥 이렇게 스쳤을 뿐인데. 내 손가락 움직임이 이래봬도 피아노 치던 손가락이야. 아주 미세하게 건반 치는 것처럼. 이렇게 하니까 무슨 연주하는 것 같네. 아, 맞아. 너도 피아노 칠 줄 알지 않아? 그치? 그러면 내가 연주 하나 해볼게. 뭘 어디다야? 여기. 누르는 대로 반응하는 솔직한 악기가 있는데. 심지어 소리도 잘 나. 자, 그러면은 연주할 테니까 한번 맞춰봐봐. 자, <laughs> 느끼지 말고 맞추라고. 뭔지. <laughs> 이래가지고는 전혀 모르겠어? 그러면 좀 더 세게 쳐볼게.